아, 네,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럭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한테 이게 프로젝터를 이거 주셨는데 아, 왜 주신지 모르겠어요. 이거 안 쓸 거예요, 오늘. 네. 어, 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최근에는 방송인이라는 소개를 받아서 기분 되게 좋긴 합니다. 아, 근데 제가 설마 인도에서 여기까지 방송하러 왔었을까요? 말도 안 되죠. 어, 생각보다 얼굴을 못생겼잖아요, 제가. 잘생겼다고 생각합니까? 예, 감사합니다. 제가 예, 맨날 이 칭찬을 어? 생각보다 얼굴이 어, 작네요. 예, 사람들이 얼굴이 크고 어, 키가 작은 줄 알아요. 어, 천구백구십육 년, 어, 이십삼 년 전에 한국에 오게 되고 어, 원래 인도 이름은 굽타 아비셰크입니다. 성은 굽타이고 이름은 아비셰크이고 어, 럭키랑 이름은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인도 사람들 다 별명이 있어요. 그 아비셰크라는 이름이 어, 상당히 발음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어, 처음에 와서 제 이름이 아비셰크니까 그 발음할 때 아비셰키라는 분들도 있어서 기분 굳이 좋지가 않아서 아, 별명을 써야 되겠구나. 아, 그래서 럭키라는 이름을 어, 잡게 돼서 아, 또 최근에 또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 해시태그 럭키라고 하면은 제 사진 하나 나와 있고 강아지 사진 천 마리 이상 나와 있어서 아, 이제 또 새로운 이름을 또 찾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어, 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어, 젊은 분 앞에서 이렇게 강연하니까 어, 제가 조금 어, 긴장이 되네요. 어, 하여튼 어, 외국인이니까 어차피 이십삼 년 살았지만은 아, 아직까지 제가 어, 외국인이고 얼마 전에 영주권 나왔지만은 어, 너무나 힘들게 이 한국어를 배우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하다가 뭔가 버퍼링 생기면은 또 제가 여기 서 있는 게 있어요. 이거 보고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피피티 자료를 왜 안 쓰냐면은 어, 제가 올해 나이가 마흔둘이에요. 어, 그래서 컴퓨터하고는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 인도 사람들 다 컴퓨터를 잘한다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어, 선입견이에요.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저도 일한 만큼은 하지만은 어, 조금 어, 어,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어, 제가 한국의 속담 중에서 십 년 지나가면은 강산에도 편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 저는 이제 한국에 이십 년 지나가기 때문에 강산에 편한 거 두 번 봤어요. 그래서 한 번은 아날로그 시대, 구십 년대 왔을 때, 어, 왜 아날로그 시대면은 뭐 핸드폰도 없고 인터넷도 없고 지금 뭐 여러분들이 쓰는 뭐, 어, 되게 빠른 정보에 아직 뭐 아까 좀 강연도 많은데 제가 처음 왔을 때 한국어 배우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어, 되게 아날로그 시대에서 배워서, 어, 최근에 저보다 한국말 잘하는 외국인 친구보다, 어, 어, 그래도 저한테는 한국어가 되게 소중해요. 왜냐하면 그 시대에 배웠기 때문에 그렇고, 어, 지금은 디지털 시대잖아요. 막 컴퓨터도 있고 인터넷도 있고 그것 때문에 또 우리가 또 많은 이제, 어, 이제 또 새로운 사업 아이템도 많이 생각하고 또 저런 또 기회도 많이 생겼고 했지만은, 어, 제가 여러분들 앞에 나와서 뭐 칭찬하거나 뭐 자랑하는 게 보다는 저도 이십삼 년 동안, 어, 인도 멀리서, 어, 여기까지 와서 어느 정도, 어, 자리를 했기 때문에 제 전략들이 뭐였는지, 어, 혹시라도, 어, 지금 여기 계신 분들에게는 뭐 창업을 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앞으로 시작할 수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 혹시라도 도움이 됐으면은, 어, 준비하고 왔는데, 어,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대화할 때 약간 아이 컨택를 되게 좋아해요. 중간에 이렇게 뭐, 뭐 그림을 뭐 인도에서 많이 가져와서 보여주고 하면은 뭐 재밌게 시간도 보낼 수 있지만은, 어, 그거는 제가 또 최근에 인도 식당을 오픈했기 때문에 나중에 인도 식당 찾아오시면은 제가 따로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합정역 이번 출구 있습니다. 럭키 인디아. 네. 그래서, 어, 제 원래 직업이 뭔지 혹시 아세요? 아까, 어, 주식회사 인디아그로, 어, 이 주식회사 인디아그로가 인디아를 인도, 아그로 농산물 관련 회사이다 보니까 같이 붙이면 인디아그로, 인도가 발전할 수 있는, 어, 그 이름으로 제가 이거 만들었고, 한국에서 한국식품유통공사라는, 어, 정부 기관이 있어요. 에이티센터라고 다 알고 있었는데 옛날에 양재에다 있다가 이 년 전에 나주로 이전 가서, 어, 제가 왔다 갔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 통해서 제가 하는 일은, 어, 참깨예요. 제가 참깨를 한국에 수입하고 있어요. 참깨 좋아하세요? 네, 참깨 많이 드셔야 돼요. 좋아요, 몸에 되게. 그래서 왜 참깨를 하느냐가 많이 물어봐요. 사실 어, 인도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왜 참깨를 했었을까? 사실 저도 한국에 왔을 때 참깨 관련 수입 회사 할 거라고 생각이 안 했는데 한국에 한 칠 년 정도 살다 보니까 워낙 급속도로 발전하잖아요. 뭐 모든 인터넷도 그렇고 뭐 자동차, 뭐 특히 이천 년 초반에 그 월드컵 때, 이천이 년 월드컵 그때 보면 뭐 식당부터 뭐 자동차, 핸드폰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저는 항상 이게 궁금했어요. 이 나라의 농사는 누가 하십니까? 왜냐하면은 우리가 인도에서 아직까지 칠십 퍼센트가 농사를 해서 나라 경제를 이렇게 다 올렸기 때문에 한국에서 농사를 누가 했을까? 그리고 한국에 막 이렇게 여행 가도 농사하는 게 많이 안 보여서 어? 이쪽으로 조금 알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어, 대부분 많이 수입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깨를 알게 되고 또 인도 사람들 참깨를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고 재배를 많이 해서 아, 이거는 블루오션이다. 이거를 제가 여기 가져오면은 아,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아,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어, 물론, 어, 이 나이도 어리고, 어, 새로운 스타트업, 어떻게 보면 주식회사 인디아그로도 스타트업이어서 많은 일을, 어, 겪어봤죠. 어려움을 많이 겪어봤는데요.
제 모든 사업에 뭘 하도 항상 힘이 빠질 때가 많아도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일을 성공하려면은 되게 좋은 환경이나 문제 없는 환경을 찾는 게 어, 그렇게 좋은 어, 어, 옵션은 아니에요. 이게 뭐 어떤 의미에서 말하자면은 문제가 많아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빨리 솔루션을 찾을 수 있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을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무슨 뜻이냐면은 뭐 예를 들면은 뭐 지금 여기 있는 분들 뭐 이제 뭐 이제 뭐 창업이나 뭐 스타트업 하게 되면은 서로의 경쟁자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항상 경쟁자, competition이라고 생각하면은 누구보다 내가 이 회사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해야지 이런 게보다는 그 공항에 있는 문제점을 제일 빠른 속도에 솔루션 찾는 게 경쟁이라고 생각하면은 누구나보다 빨리 이게 발전할 수 있다는 어, 생각을 가져서 제가 이천삼 년도에 어, 주식회사 인디아그로를 만들었을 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식품유통공사가 어, 이 입찰 통해서 어, 참깨를 수입하는 기관이라서 일 년에 한 육만 톤 가까이 참깨를 수입합니다. 육만 톤이면은 한 달에 한 어, 대략적으로 한 오천 톤, 어, 컨테이너 이십 피트로 말하면은 삼백 개 컨테이너이에요. 그래서 상당한 물건, 물량인데요. 제가 시작했을 때 한 오백 톤 정도만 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제 와서는 어, 주식회사 인디아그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참깨를 수입하고 있어요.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이거 하려고 하니까 두 배로 어려웠어요. 경쟁하는 회사들도 많았는데요. 저는 경쟁 회사를 이기려고 보다는 이 모든 어려움을, 왜냐하면 농산물이 되게 어려움이 뭐, 뭐 물량도 많고 또 해외에서 다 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솔루션 좀 찾는 게 되게 많아요. 어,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렇게 할까? 어, 답이 안 나왔을 때는 되게 스트레스 받으시잖아요. 스트레스 받으세요? 안 받으세요? 말씀하셔야 제 말을 알아듣는지 안 듣는지 제가 알 수가 있잖아요. 아니면 영어로 말할 거예요. <laughs> 일이 이렇게 막 말할 때 우리가 생각할 때 안 되면은 스트레스가 오잖아요. 왜 어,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뭐 하는 게 만약에 뭘 해서 안 된다게 답이 없으면은 뭘 하지 않아서 되는 거를 고르시면 돼요. 저도 뭘 해야 될지가 가끔씩 생각 안 날 때 일단 뭘 하지 말아야 될지 리스트를 만들어서 남아있는 거를 하면 되거든요. 그게 사실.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고요. 조금 재밌게 들어주시면 또 재밌는 얘기 하려고 하는데 반응이 너무 재밌어서 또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네. <laughs> 그, 어, 짧게 뭐, 뭐 오늘 시간이 뭐 이십 분을 해서 뭐 이거저거 얘기할 게 되게 많은데요. 되게, 어, 짧게 포커스해서 참깨 회사를 만들면서 거의 이제 십칠 년 넘어갔고, 이제 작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인도 식당을 오픈했어요. 근데, 어, 워낙 서울에 인도 식당이 한 이백 개 이상 있다 보니까 제가 그냥 방송 나온다고 해서 식당 하면은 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또 새롭게 해야 되니까, 어, 지난 일 년 동안, 어, 여러 가지 마케팅 전략이랑 이런저런 거 다 정리하다 보니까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게 하나서 어디서 읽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러 이거 가져왔어요. 쓰리 알라는 전략이 있어요. 이 영어로 말하면 쓰리 알, 어, recognition, recognition은 인정받는, 약간 어, 우리가 누군지, 뭐 제 식당 이름이 럭키 인디아이다 보니까 어, 럭키 인디아라는 식당이 뭔지 이 recognition 받는 게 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리멤버, 뭐 소비자들이 기억할 수 있는 게 뭐 어디서 들을 수는 있었지만은 어, 이게 기억하기가 되게 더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또 지나가다 보면 여기저기가 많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revered라고 하는데 revered는 존경을 하는 거예요. 사실 소비자 머릿속에 어, 그냥 우리가 누군지 알려주고 어, 우리가 뭘 하는지 이 리스펙나 이런 거를 어, 어, 남지 않으면은 어, 워낙 경쟁이 많고 많은 분들이 이, 어, 스타트업을 하다 보니까 어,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첫 번째 뭐 recognition, 뭐 어떻게 추억에 남자고 어, 조금 뭐 빨리 정리하자면은 어, 약간 브랜드 파트너십에 되게 집중했어요. 왜냐하면은 새롭게 시작했고 합정이라는 동네가 막 그렇게 뭐 맛거리도 아니고 어, 혼자서 그냥 방송해서는 이게 하기가 쉽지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주변에 조금 어, 브랜드 recognition 하면은 맥주 회사나 이런 회사랑 같이 어, 약간 어, 조인트 프로젝트를 했어요. 어, 그 회사랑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어, 서로가 서로 좀 알릴 수가 있고 또 그런 이벤트도 많이 하고, 인플루언서들 있잖아요. 요새 인플루언서 되게 많아요. 뭐 맨날 뭐, 뭐 돈만 좀 쓰거나 이렇게 하면은 인플루언서들 쓰면은 어, 되게 좋은 것도 있지만은 되게 오가닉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되게 솔직한 인플루언서, 약간 뭐 그냥 뭐 얼마 돈 주고 뭐 그냥 뭐 이게 뭐 검색으로 올리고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은 제가 만약에 소비자이면은 어 지금은 그런 거를 오히려 더 피해서 조금 더 솔직한 댓글이나 뭐 이런 거를 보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솔직한 인플루언서 진짜 직접 찾아와서 어 그런 분을 통해서 어 조금 하나 브랜딩했고, 또 에스엔에스는 이제 워낙 세계가 크잖아요. 뭐 그냥 뭐 그냥 찍고 올리고 뭐 이렇게 하면 좋지만은 되게 조심스럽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맨날 올리고 뭐 하는 게 또 하나의 방법이지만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그게 너무 안 좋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약간 솔직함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찾으려고 제가 노력을 합니다. 어떤 형태로 하냐면은 실제적으로 막 사진 같은 거, 약간 인포그래픽이라고 하죠. 사진 같은 것도 어, 인포그래픽이라는 단어가 약간 뭐 글자랑 이런 거 뭐 우리가 뭐 인도의 뭐 이런 향신료 뭐 이런 거보다는 약간 사진 통해서 아무래도 사진이 나오면은 이해하기가 더 쉽고 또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갖고 있는지, 제가 이거를 왜 말하자면은 사실 지금까지 기존에 있는 인도 식당들이 이백 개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대부분 컨셉은 분위기는 다 인도식이에요. 안에 가시면은 인도 노래도 나오고 인도 영화도 있고 그릇도 인도식으로 돼 있고 인도 냄새가 팍팍 납니다. 근데 음식이 어, 대부분 거의 다 현지화가 돼 있어요. 근데 한국은 단짠단짠 맛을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인도 음식이 지금 한국에 있는 거의 다 단짠단짠 돼서는 어, 맛 없지는 않은데요. 어, 약간 어, 이런 거죠. 어, 제가 얼마 전에 인도 갔다 왔을 때 인도 식당에서 김치를 주더라고요. 비주얼은 김치인데 어, 먹어보니까 양배추를 썰어서 식초 넣고 고춧가루 넣고 소금, 설탕 비벼서 주면은 사실 양배추나 뭐 어떤 음식에 케첩을 뿌리고 먹으면은 맛 없지는 않아. 케첩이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김치라고 해서 소개하다가 이제 여러분 뭐 인도에도 앞으로 기회가 많으니까 인도 가게 돼서 어, 어 김치다, 어, 내가 갖고 있는 김치나 줄까 해서 오리지널 김치를 드리려고 했는데 인도 분들은 어, 이 김치 냄새가 우리랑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인도 음식이 뭐 그분들도 잘하고 있지만은 약간 너무나 많이 현지화가 돼서 조금 안타까움이 있어서 어, 저는 소비자 입장에서 그냥 뭐 인도 사람 있기도 하지만 이십삼 년 살았잖아요. 이십삼 년 살면서 뭐, 뭐 마포도 가보고 뭐 강남도 가보고 음식이 뭐 여기저기 다 가봤는데 분위기는 아주 현지화를 시키고 그래서 럭키인디아라는 식당에 그냥 되게 모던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서 음식만 아주 원조로 갔어요. 향신료나 이런 것도 진짜 인도 사람 먹는 그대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는 이유가 뭔가 다른 점을 만들지 않으면은 이게 소개하거나 살아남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항상 브랜딩 할 때 이런 것을 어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 public content라는 거 하잖아요. 우리가 소비자들에게 뭐 전달하는 게 공감하는 것들은 항상 뭘 하기 전에 어, 내가 소비자였으면은 어떤 것들을 전달을 받고 싶은지를 어, 되게 생각을 해서 제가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거를. 그래서 consistent, 이게 계속 이제 뭐가 안 되다 보면은 자꾸 이게 뭐 바꾸려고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게 또 어 뭐 사실 제 건물주도 처음에 시작해서도 뭐가 안 되니까 아니 이거 로고를 바꾸라, 뭐 이거 색깔을 지금 하얀 색깔이 안 되고 이게 크게 하라 하고 하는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어 아이디어나 뭐 제가 생각했던 그림들은 어 처음부터 고집을 부려서 계속 끌어왔거든요. 근데 한 일 년 반 좀 되니까 예, 조금 괜찮더라고요. 근데 뭐가 안 될 때는 아, 자꾸 뭐가 바꾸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뭐, 뭐 브랜딩이나 로고나 이런 거는 그 스타트업의 뭐 식당이나 뭐든 약간 캐릭터이다 보니까 조금 뭐가 안 되면은 이거 바꾸고 저거 바꾸는 것도 그렇게 어, 좋은 어, 어, 생각, 개인적으로 이게 뭐, 뭐 case by case, 뭐 어떤 케이스에 좋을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새 뭐 비투비란 단어 많이 들으시죠? 뭐 비투비, buyer to buyer. 근데 저희가 하는 일에는 어, 비투비보다는 피투피라는 어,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피투피가 뭐냐면은 people to people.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게 연결선이나 이게 소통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제 친구들도 주변에 이제 다른 창업하는 친구들은 이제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투자자들하고는 되게 친해지는데 자기 소비자들하고는 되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소비자들은 상당히 어, 중요하거든요. 그게 자꾸 이렇게 소통하고 약간 연결고리를 만들면은 어, 지금이 뭐가 필요하는지, 어떻게 하면 adaptability를 할 수가 있는지가 어, 상당히 중요하니까 어, 피투피 어, 전략으로 해서도 이렇게 소비자하고 연결하는 것도 되게 좋고 어, 오늘 뭐 많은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큐 앤 에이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간이 많이 부족하죠. 예.